Hey, Willowding.
Yeah, yeah.
Hi.
Hi, hello.
Heaven.
I'm, I, I'm, 어,
와서 나 쳐다보길래 주사기라도 꽂아주는 줄.
어허.
쓰리 꼭지.
찹튜브. 히히. 탓, 탓. 탓, 탓, 갓! 탓, 타, 탓, 탓, 핫, 탓, 텄, 탓, 갓! 핫, 탓, 탓, 타, 탓, 타, 탓, 핫, 탓, 핫, 핫, 차, 차, 차. 젠장, 다 저만노. 핫, 야! 아니, 오, 예쁜데. 하트도 하나 넣어주자.
정답 헬파이어.
어, 여기 있습니다. 하하, 이걸 라떼 아트라고 하는 건가요? 귀엽네요, 라가. 완벽한데요? 있어. 들어와. 앉아.
왔구나!
아, <laughs> 내가 왔어.
드디어 우리 사이 됐어.
어, 내가 왔어.
야, 왔구나.
애들이 막
캐서린!
<laughs> 립가!
어, 캐서린!
너 이제 그 뭐냐, 반가워할 시간도 없어.
아.
자, 파밍해.
빨리 일해.
이래 이래 이래. 어, 이제 끝났어.
일단 나무, 나무.
형식적인 인사 끝났으니까 빨리 나가.
아, 졸라 웃기네.
아, 밥 좀 먹어야겠다.
어, 잠깐만.
아우.
사람 소리 나는데?
어.
아, 돌 이렇게 캐니까 이제 드디어 러스트 하는 기분이네.
왔다시? 어!
뭐야?
반소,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반소, 반소, 반소.
죽었어?
어, 어.
너 죽었어?
어, 나 죽었어, 죽었어.
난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야, 집 두고 갔어.
내 시체 보여, 지금?
저는, 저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죽었네?
저는 사람이 아닙니다.
안 두고 갔어?
전, 전 돌입니다.
어, 안 두고 왔어.
전 사람이 아니에요. 전 돌이에요. 전 돌이에요. 전 돌이에요. 전 사람이 아니에요.
반소, 반소의,
어, 전 돌이에요. 전 사람이 아니에요.
와, 반소 졸라 쏜다.
전 돌이에요.
<laughs> 야, 반소의 그거 무장이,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전 사람이 아니에요. 전, 전 아니에요. 제발요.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갔냐, 이제?
<laughs>
아유, 씨. 야,
아니, 여기서 이렇게
<laughs>
일로 와봐.
달려서 잘
아유, 아, 아, 그럴 필요 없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나와봐요, 나와봐요, 나와, 나, 나와봐요. 나와봐요, 나와봐요. 나오라고요, 나오라고요.
아파요. 어디로 나와요?
여기서 앉아서 점프, 어.
안 되잖아요.
나! 왔잖아!
나와봐.
오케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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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같은 집, 씨. 새끼야.
<laughs> 나 아니야!
아니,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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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잠깐만,
<laughs>
아니야! 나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자, 자, 자. 그거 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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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이거 그거 알지? 들으면 노래 시작할 때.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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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알지?
응, 오케이.
간다.
오케이.
어.
빠, 빠, 아, 빠, 아, 빠, 세, 삼, 에이, 아, 잠깐만, 이거 씨발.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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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좀 아니, 이상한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좀 개판인데?
아, 뭔가 이상한데?
오케이, 시작합니다.
어?
무시, 무시, 무시.
응, 무시해?
어? 드럼님? 드럼님.
저 죄송한데 소리가 묻히는 걸 뿐이에요.
아, 죄송해.
저는 방방이 시작했어요.
죄송한데, 드럼님, 저 죄송한데, 그 반박자 느리신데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엇박, 엇박 최고인데? 장난 아닌데?
잠깐만. 근데 너네 서로 얼굴을 모르잖아.
응.
어.
너네 둘이 쌍둥이인 거 몰랐지?
어머.
거짓말하지 마.
그러지 마.
내가 저렇게 생겼, 나 저렇게 안 생겼어.
나도 마찬가지야.
옆에 서봐. 찹찹. 야, 너네 둘이 쌍둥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개 같은 형제라고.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아.
이 아줌마가 할 줄 아는 거 드럼치기, 댄스 춤, 마카롱 만듦, 요리 잘하기, 히로세 뒷땅 탐바피나비 잘할까 궁대.
진짜 이거 존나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가만히 줘봐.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잠깐만 줘봐. 내가 보여줄게. 진짜 존나 스트레스 받아, 그냥.
리피나, 그만해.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응? 이렇게 놓고, 이러면,
<laughs> 야, 야, 너 다,
짜잔!
오,
어.
야, 개쩔어.
짜잔. 음, 음.
오, 맞췄다.
뭐지, 불지옥을 의미하는 것인가?
<laughs> 내, 내 화면에서 졸라 무서운데? 내, 내 화면에서 겁나 무서운데? 또리랑 진호님이랑 저랑 뿌이님이었나? 해가지고 핸드 시뮬레이터 그거 생존하는 거 서바이벌인가? 그거 하자고 얘기 중이었거든요. 내가 막 우, 우, 우리는 네 마리의 원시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우, 우 이러고 있었거든. 대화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진호님이었나 뿌이님이었나 사람은 마리로 세는 게 아니에요. 이러 내가 그럼 저희는 세 놈의 원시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우, 우 이랬더니 차비님은 놈이 아닌걸요? 이래가지고 내가 그럼 저희는 세 놈과 한 년의 원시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랬더니 욕은 하시면 안 돼요. 이래가지고 그대로 흐지부지 됐거든요. 그러고 나서 합방이 안 잡혔어요. 언제 할 수 있죠? 그거 재밌어 보이던데?
반발 해봐줘. 아, 죽을 뻔했다.
몸을 가발로 그냥.
차비님 그거 똥이에요, 차비님.
날 왜 쏘는 거야, 솔직히?
그거 사기예요.
나도 뭐, 뭐, 저, 저, 적 같은 거 아니지, 나?
<laughs>
아니지?
넌 셋 다 나가 있는 거야?
아, 뿌리님이야?
아니, 내가 내가 똘보기 형
템템 어딨어? 여기 있었는데 아까?
Hello, Willowdin. Hey, Willowdin.
Yeah.
Hi.
Yeah. Hi, hello.
Heaven.
I'm, I, I'm, 어,
와서 나 쳐다보길래 주사기라도 꽂아주는 줄.
Uh-huh.
쓰리 꼭지.
<laughs>
아, 이 인간도 씨부레 또
Oh, shit! Oh, no!
Hey,
Oh, shit!
시작했네, 이 개새끼 이거.
Oh,
look at me.
야!
no! Yes?
Look at me.
No.
Look at me.
Yes?
야, 개새끼야.
No! No, five 꼭지.
Oh, five.
개새끼야.
Yes?
Oh my god.
Oh, not now, not now.
안 나와?
Two 꼭지.
<laughs> 야, 템템버린.
응?
잭해머 보내주자.
어, 미친, 헤드 박혔다.
오케이, 커.
녹았어, 나.
어, 뭐야!
오!
고차비!
오, 참!
뭐?
뭐야?
나 헤드 다 박혔나 본데? 나 녹았어, 순간.
캔밋 찬밋 누.
김돌복을 잡은, 김진우를 잡은, 뭐야, 어떻게 되는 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laughs> 캔밋 찬밋 누. 이게 그러니까 사람마다 달라. 이게 빌더들은 이 집을 보고 와 저걸 어떻게 저렇게 짓지 하고, 나나 템템은 와 저거 언제 다 캐지 이러고, 팀원들은 아 이거 움직이기 귀찮겠다 이 생각할 거야. 똑같은 집을 보고 또는 이거 보면서 고통받더라.
나 죽이려고 하던데.
맞아. 다른 팀 한다 그러던데?
족같이 짓는다고.
어. <laughs> 하나 둘
진우님,
예.
셋 세 번째.
집 바닥에 삼각형이 너무 많아서 삼공포증에 걸릴 것 같아요.
아, 삼공포증은 뭔데?
뭐라고요?
바닥에 삼각형이 너무 많아서 삼공포증에 걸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또 예뻐 이거 집. 그리고 공갈벽도 되게 많아가지고 괜찮은데?
저거에 적응돼 있는 고차비가 너무 불쌍해.
저거 완성되면 유지비가 두렵습니다.
<laughs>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또. 이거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내가 살아봤는데 하루에 한 사람당 돌 만 개씩만 캐면 돼.
눈물이 나. 만 개씩에 만이라는 단어가 붙는 게 너무.
돌, 아니 잘 생각해봐 돌. 우리가 하루를 두 번 살잖아. 아침 저녁으로. 오천 개씩만 캐면 되는데 오천 개란 숫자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 돌 하나 캐면은 거의 천 개씩 나오니까.
다섯 개 캔데?
어, 다섯 개, 넉넉 잡아 한 여덟 개만 캐면 돼. 어때? 얼마 안 되지?
정신 차려, 고차비. 눈 돌아가 있어, 지금. <laughs> 지금 눈 돌아가 있어.
띠디디딩 띠딩.
지금 세뇌를 당한 것 같아, 내 생각에.
고차비 로스트 한다.
어.
<laughs>
내가 병신이 됐잖아.
원래 저랬어.
로스트 한다. 예?
아, 원래 병신이었어?
뭐 병신이라니요. 이거 사람한테 거 정, 예?
말 진짜 심하게 하네, 진짜로, 지금.
대긴 먼저 하셨는데요?
집 좀 짓는다고 사람한테 그렇게 막말해도 되는 거야?
저기요, 그 본인이 먼저 하셨다니까요?
울지 마라, 차비야.
저기 제 목소리가 안 들리시는 거예요? 와, 이거 옛날에 탑블레이드 같은, 요, 아, 나 이거 여기 뭐 하는 데인지 알았어요, 지금.
뭐요?
건차 위에 여기 스티커 붙이는 데잖아요. 동그라미 스티커. 그 주작이랑 백호랑.
씨.
<laughs> 스티커 붙이는 데잖아, 이거. 나는 주작이 그렇게 좋더라. 요 가운데 이거 스티커 붙이는 곳이네. 맞네.
신수 나오는 곳이네.
어, 신수 나오는 곳이었네.
야.
아, 내가 그걸 몰랐네.
그치?
어쩐지.
저거 소환진이지?
오.
집 아니라?
어, 소환. <laughs>
어, 아, 나 집인 줄 알고, 아, 씨. 어, 깜짝이야.
두 대,
뼈화살, 뼈화살 끼니까 헤드, 헤드만 맞추기 되게 좋은데?
오케이. 오, 헤드라니. 나 한 대도 안 맞고 있는데?
진짜 그렇게 생각해?
<laughs> 어, 어, 이상하다. 나 맞는 소리가 안 들려.
고슴도치가 되어 있는데? <laughs> 하나 빼고 다 맞았어.
어, 어, <laughs> 어, 뭐라?